안녕하세요. 박수영입니다. 네, 요즘 부자아빠 주식학교 힐링 강의가 정말 많은 인기를 얻고 있죠. 여기다가 이 방송에 대한 질문과 요청들이 쇄도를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특별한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네, 케이티 종목 진단 시간입니다. 네, 케이티, 어, 종목 진단 올려주셨는데요. 매수가가 삼만 육천사백 원. 네, 매수 이후에 조정이 좀 들어왔네요. 비중은 십팔 퍼센트입니다. 어, 이 종목을 대함에 있어서는, 음, 일단은 패턴이 좀 중요합니다. 기업 내용이야 뭐 잘 알고 계시는 부분들이 많을 것이고, 어, 주가의 흐름의 패턴이 어떤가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종목의 같은 경우에는 일정 구간 안에서 움직인다는 성격을 가지고 있죠. 일어났던 하단부가 오면은 또 지지를 해주면서 반등이 오고, 또 추세적으로 멀리 나가지는 못하죠. 어느 정도 또 반등이 나온다 싶으면은 또 눌러주는 그러한 패턴을, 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매수 이후에, 어, 매수 이후에 아마 눌림목 구간이라 생각해서 들어간 이후에, 어, 좀 더 조정이 들어왔는데, 어, 이때는 비중을 늘리지 마시고요. 비중을 늘리지 마시고 현 비중에서, 왜냐, 여기서 더 늘려서 조정이 좀 더 들어온다면 심리적 부담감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 관망을 하시면서 다시 반등을 노려보는 그러한 전략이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중 늘리지 마시고 좀 더 관망 관점입니다.
네, 이번에는 부자아빠 주식학교를 찾아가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자아빠 주식학교를 검색창에 치시고요. 검색을 누르시면은 부자아빠 주식학교가 뜨죠. 여기서 여러분들이 카페를 누르세요. 좌측편에 카페가 보일 겁니다. 이 카페를 누르시면 예, 부자아빠 주식학교. 이 위에 프리미엄 링크 걸린 데는 아니고요. 어, 어, 부자아빠 주식학교라고만 담백하게 써 있습니다. 부자아빠 주식학교. 그리고 어, 주소는 스톡파파입니다. 예, 스톡파파를 누르시면 주식학교로 가는 거죠. 음. 보면 이 주식학교의 특징이 뭐냐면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공부할 수 있도록 어, 여러분들이 그 무료 종목 추천주를, 오늘의 추천주를 드리고요. 그리고 무료 종목 진단방이 있죠. 요걸 잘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일 위에는 주식 강좌, 부자아빠의 주식 강좌가 일주일에 두 번씩 있죠. 수요일 밤 여덟 시, 일요일 밤 여덟 시 여러분들의 무료 종목도 드리고요. 예, 시황, 음, 시황에 맞는 종목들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는 언제나 부자아빠 주식학교가 여러분들을 리드하겠습니다. 그동안에, 그동안 그 육백오십 회 정도의 에, 열린 강좌, 무료 강좌를 여러분들이 동영상가 쭉 있으니까 지난 강의 내용들을 보심으로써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고민거리는 종목 진단에 내일 무엇 사야 될지 모를 때 시-, 예, 오늘의 추천주 코너를 이용하시면 되겠네요. 이상입니다. 그럼 카페에서 여러분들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